어, 시작할게요.
네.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남예종 연기과 일 학년 박보람입니다. 다른 학교들보다는 더 사회에 조금 발빠르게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남예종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 일 학기 때는 김소연 교수님이랑 손준호 교수님한테 수업을 받았어요. 뮤지컬 그리스라는 작품을 같이 연습을 하면서 되게 많은 추억도 생기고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이 학기 때는 박성훈 교수님의 수업을 듣고 있어요. 계속 저의 연기를 보면서 코멘트도 해주시고 계속 연기를 준비해가는 거에 되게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현장에 계신 교수님이시기 때문에 어, 너네 이렇게 연기를 하면은 아마 이런 소리를 듣게 될 거야 이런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현장에 나간다면은 너네 정말 큰일 난다 이런 식으로 약간 사회에 나갔을 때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간접 경험이라고 하나요? 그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어, 김소연 교수님이랑 그리스라는 작품 때문에 많은 연락을 했었어요.
음, 아, 그래요?
지금도 막 카톡 친구고 좋아요. 네, 손준호 교수님도 저랑 카톡 친구예요.
어, 좋겠네요.
<laughs> 네.
<laughs> 어, 그, 아까도 말했듯이 학교에서 많은 공연을 했을 텐데, 뭐, 어피언스 스테이지나 뭐 뮤지컬 그리스 출연을 했었어요?
네. 네. 네, 어피온 스테이지에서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줄리엣 역할로 출연을 했었고요. 뮤지컬 그리스에서는 프렌치라는 역할, 아주 귀여운 친구 있어요. 그 친구로 출연을 했습니다. 잠시만요. 얘들아, 이 머리 이쁘지? 아! 죄송합니다. 어, 그리스라는 거를 실용음악과랑 연기과랑 준비를 하다 보니까 실용음악과 시간표도 있고 저희 시간표도 있고 시간이 많이 안 맞았던 게 조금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방학이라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진짜 처음에는 약간 개인적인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리스라는 팀 하나가 되어가지고 그걸 이겨냈던 것 같아요. 아, 지금 말했던 것처럼 처음에는 정말 자기 것만 생각하고 내가 이- 어떻게 하면 이뻐 보일까, 아, 내가 어떻게 하면 튀어 보일까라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막판에 딱 봤을 때 우리가 진짜 정말 하나가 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그때 그 보람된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laughs> 네, 그리스를 아트홀에서 공연을 했는데요. 그리스 한 이 주 전부터 아예 아트홀에 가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실제 연습 공연을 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안정감도 있고. 네. 응시는 했었는데요.
예.
결과 조금 더 열심히 준비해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그런 오디션 기회가 되게 많은 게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컨서바토리고 자기의 학점을 따기 위해서 정말 열정 있는 사람들이 뒤늦게라도 모인 데가 학점은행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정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이 모여서 좋은 것 같고요. 단점은 아직 학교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약간 체계 같은 게 부족하지 않나. 하지만 저희가 지금 다 쌓고 있습니다, 여러분. 되게 열정이 많은 친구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음, 언니가, 누나가 잘해줄게. 얼른 와. 감사합니다.
네, 그럼 보람 학생 고생 많았고요. 다음에 멋진 무대에서 멋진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일월 오일날 봬요, 여러분.
수고했어요.